임영웅 사주풀이를 하겠습니다. 아, 태어난 해는 양띠해이고요. 태어난 월은 오월, 음, 유월입니다. 태어난 날은 정사일입니다. 이 사주는 정화일주입니다. 정화의 본래 성격은 부드럽고 섬세하며 예의 바르고 타인을 배려하며 심성이 착합니다. 또한 희생봉사 정신이 뛰어납니다. 내면적으로는 예민하고 내성적이고 민감한 면도 있고 순간적으로 불의를 못 참는 욱하는 기질도 있습니다. 또한 반면에 정신적으로 우울함과 외로움을 느낄 때도 있는 내성적인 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사주는 천간과 지지가 다 불입니다. 또한 월지가 골로격으로 자존심이나 집념, 정신력이 매우 강한 사주입니다. 이 사주는 큰 특징이 있습니다. 이 사주는 불이 너무 많습니다. 정화는 촛불, 호롱불 등 작은 불로 표현합니다. 또 정화 밑에 사화가 있어서 불이 천간지지가 다 불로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사오미 방합을 이루고 있고 갑목이 정화불에 불쏘시개가 되어 불바다 사주가 되었습니다. 불의 성향은 소리나 음성, 음악, 악기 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. 이 사주에서 갑목은 정화 촛불에 불쏘시개가 또한 장작이 되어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최고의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는 이 사주가 가수로서는 최고의 사주입니다. 그러나 호사다마라고 사주에는 양과 음이 있고 어, 또 여성적인 것과 남성적인 면이 있고 여러 가지로 어, 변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주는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. 이 사주는 물이 없습니다. 불바다 사주에서 물이, 불이 나면 흙이나 물로 불을 꺼야 합니다. 그러나 불을 끌 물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사주는 물이 들어오는 쥐띠해나 대쥐띠해가 좋습니다. 또한 물이 없어서 불이 너무 강해서 건강을 조심해야 합니다. 심장, 심혈관, 혈압, 눈 등을 특히 조심하세요. 특히 육십삼 세 이후에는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으세요. 큰 해 물이 들어오면서 사해충으로 나를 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건강에 문제가 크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. 혈액순환은 항상 조심하세요. 사주에 비건겁재가 많아서 자유직업인 가수활동은 아주 좋습니다. 간이 없어 전기대학 교수나 간적으로 후배 양성은 어려우나 사십삼 세 이후에는 재능 기부로 후배들을 가르쳐도 됩니다. 그러나 임영웅님의 사주는 현장에서 가수로서 가수 활동을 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이 사주에서 좋은 점이 또 있습니다. 결혼운은 아주 좋습니다. 또 자식운도 좋습니다. 가정운도 좋습니다. 이 사주는 초년에 서른 전에 결혼하면 여성이 불로서 신금이 녹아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었으나 삼십 이후 서른여섯 살에 결혼을 하면은 결혼운이 또 들어오니 그때 만난 여자랑은 백년해로 하면서 잘 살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삼십육 세 꼭 결혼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에는 음력 구 시월경에 관재수인 수술수가 있습니다. 특히 구 시월을 조심하세요. 그 전에 건강검진도 꼭 받으세요. 임영웅님은 조상님으로부터 목소리의 재능을 타고났으니까 몸과 마음 건강관리를 잘 하시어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최고의 사랑받는 가수가 되십시오. 꼭 지켜보겠습니다. 저도 임영웅님의 큰 팬입니다. 아, 건강하세요. 어, 건해! 또한 이 사주에서 어, 궁금한 면이나 또 사주를 풀고 싶으신 분들은 아, 공일공 사삼일구 팔공공삼으로 전화 상담 부탁드립니다. 아, 수고하세요.